네, 우리 포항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벽 4시에 출발해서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포항지진특별법 통과를 위해서 힘을 모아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 되는 모습에 많은 의원님들이 오늘 아마 감동을 하셨을 겁니다. 특히 제가 수많은 공청회 토론회를 갔지만 민경욱 이 의원님께서 직접 사회 보는 경우도 드물지만 이렇게 장시간 계시지를 못하시는데 오늘 제 짝지기 때문에 저의 짝지입니다. <laughs> 예. 지역구가 연수구 인천, 연수구 을입니다. 아시죠? 아시는 분 전화 돌려야 됩니다. 예, 연수구 을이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사실은 대정부 질문이 원래 예정이 되어 있어서 모든 의원님이 오시기로 했는데 취소가 되는 바람에 거의 지역구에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 이주영 부의장님을 비롯해서 특히 이종구 산자위 위원장님, 또 우리 김삼화 법안소위 위원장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홍의락 의원님도 법안까지 내주셨습니다. 민주당에서 하태경 의원님도 내주셨고 다들 감사드립니다. 포항 출신이 많은 게 이렇게 다행인지 모릅니다. 우리 지역의 삼선 의원이신 강석호 의원님도 포항 터줏대감이시죠. 그다음에 우리 조금 전에 정태구 의원님도 죽장 출신이십니다. 김석기 의원님도 죽장 출신이시고 김무성 대표 뭐 다들 포항 출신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힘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또 김선동 의원님도 우리 여의도 연구원장으로서 우리 당에 많은 역할을 하고 계신데 지금 이 시간까지 사실 앉아 계시지를 않아요, 국회의원들은. 근데 일부러 저하고 인연이 있어서 힘 주시려고 이렇게 앉아 계신 것 같습니다. 우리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국회의원님들 안 보이시지만 정말 감사하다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오늘 아마 오셨다가 우리 주민들 열기를 보고 아 뜨거워 하고 가셨을 겁니다. 아, 이거 신경 써야 되겠네. 그러고 가셨을 겁니다. 오늘 새벽에 새벽밥 먹고 오신 게 분명히 그 효과를 저는 발휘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2년 전 11월 15일 이후에 이 자리까지 오기 정말 천신만고의 고통들이, 힘든 일들이 있었습니다. 일단 이것이 지열 발전으로 인한 인재라는 걸 밝혀내는 것이 시급했습니다. 정부 조사단을 띄우고 어떻게 하면 이것이 정부의 입김을 받지 않고 객관적이고 과학적으로 정말 제대로 나올까? 그게 저희한테는 첫 번째 일이었습니다. 왜? 수많은 주민들이 고통받고 힘들어하는데 지열 발전이라고 주장을 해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정부 조사단에서, 정부가 한 겁니다. 개인이 한 게 아닙니다. 정부가 직접 산자부에서 조사단을 띄워서 이제 인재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는 국가가 책임을 져야 될 때입니다. 그게 3월 20일입니다. 지금 약 한 6개월이 지났죠. 법안도 다 나왔습니다. 이제 산자위에 올라갔습니다. 25일 이번 주 수요일 되면은 이게 법안소위에 올라가고 그 책임자들도 여기 지금 다 나와 계십니다. 저도 지금 상임위를 농해수위를 아까 버리고 그랬는데 잠시 접어두고 강석호 의원님한테 맡겨두고 저는 지금 상임위도 옮겼습니다. 그리고 법안 소위에 제가 직접 들어갑니다. 제가 직접 들어가서 제가 직접 들어가야 그 안에서 목소리를 낼 수 있고 의원님들도 설득할 수 있고 이게 얼마나 필요하고 간절하고 절실한지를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도 저는 다른 의원님들과 다르게 너무나 불안합니다. 아까 홍의락 의원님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저한테는 칼날이었습니다. 여당 의원님이 지금 힘이 있습니다. 민주당이 힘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가 100% 찬성을 해도 민주당이 홍의락 의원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이 법은 통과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홍의락 의원님이 아까 특별위원회에 얘기했을 때도 가슴이 철렁했고 소소위는 좀 뒤로 한다라는 말을 했을 때 철렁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설득을 해야 됩니다. 처음에 특별위원회 얘기했을 때 상임위에서 바로 논의하는 게 시간도 절약하고 그게 맞다. 왜? 세월호법도 바로 농해수에서 논의했습니다. 세월호법도 똑같은 겁니다. 인재고 피해 배보상을 하고 진상규명을 하고 우리랑 너무너무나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법을 낼 때도 어떤 법을 롤모델로 삼을 것인가 여러 전문가와 논의했고 법제실과 논의했을 때 세월호법이 여야가 협의해서 잘 만들어진 법이기 때문에 이때 잘 만들어졌다라는 건 피해 배보상과 진상규명입니다. 그래서 그 법을 우리가 롤모델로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여야가 이미 몇 년 전에 충분한 논의를 거쳐서 만든 그런 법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법을 벤치마킹을 해서 충분히 우리 또 포항의 의견, 특히 포항시장님 이하 많은 시민들이 낸 의견을 같이 넣어서 포항 재건과 함께 넣어서 이 법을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는 충분히 특별위원회를 거치지 특위를 거치지 않고 바로 상임위에서 해도 된다고 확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신만고 끝에 이제 드디어 산자위 그리고 법안 소위까지 이제 넘어오게 됐습니다. 저는 5부 능선은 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반쯤 왔습니다. 앞으로 우리에게는 가야 할 길이 반이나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포항 주민들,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 다시 마음을 모아주셔야 됩니다. 힘을 주시고 포항 주민들이 이렇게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것이 이 여의도 국회까지 전달이 되면 의원님들 마음을 움직일 겁니다. 지금 민주당 의원님들 법안소위 4명, 저희 4명, 그다음에 민평당 무소속입니다. 민주당 의원님들, 특히 우리 당 의원님들은 100% 찬성을 하시기 때문에 민주당 의원님들 마음을 우리 여기 계신 포항 주민들이 많이 흔들어 주시고 녹여내 주십시오. 우리 포항의 민주당의 당협위원장님, 남구의 허대만 위원장님, 북구의 오중기 위원장님 계십니다. 함께 해야 됩니다. 지진특별법 통과에는 절대로 여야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민들께서도 더 민주당에 더 많이 목소리를 내주시고 함께 할 수 있도록 꼭 좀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시겠죠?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까지 오는데 우리 지역의 박명재 의원님 저와 늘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범대위의 이대공 위원장님, 또 허상호 위원장님, 또 우리 공원식 위원장님 뭐 함께 해주시고 또 비용도 내주시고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국회 앞에 우리 포항 주민들이 두 명씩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판을 메고 그리고 서 계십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그 무엇보다도 지금 그 임시 거처에 계시는 2천여 명의 힘들어하시는 분들, 또 체육관에 계시는 분들, 이분들이 많이 힘드십니다. 그리고 더 좋은 것은 이분들한테 나는 피해를 받지 않았지만 이분들과 함께 한다는 우리 포항 시민들의 따뜻한 마음이 있었기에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그 마음을 생각하면 잠시도 쉴 수가 없습니다. 잠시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포항시장님도 지진이 일어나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마음 편할 날이 없으셨습니다. 많이 늙으셨습니다. 많이 늙었고 <laughs> 머리도 깎았고 머리도 깎았고 머리도 자랐고 염색을 해서 그렇지 제가 봐서는 백발입니다. 그래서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았죠. 그러나 우리 정부에서도 애를 많이 쓰셨습니다. 그거 아셔야 됩니다. 우리 정부에서도 저희가 얘기할 때마다 함께 해주셨어요. 우리 지금까지 예산 8천억 가져왔습니다. 다들 외면했다 외면했다 그랬는데 부족은 했겠죠. 부족은 했겠으나 현행법 안에서 다들 도와주셨습니다. 이제 우리 좀 더 좀 더 도와달라고 합시다. 그래서 우리 지진법 꼭 통과시켜서 우리 포항 피해 주민 배보상 받고 포항 도시 좀 재건되고 그리고 진상규명도 같이 되도록 우리 힘을 좀 모아주십시오. 저도 마지막까지 최선 다해서 이 법 통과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